쭈 남매.
선생님이 뭐 하세요? 정답 아는 사람? 아, 야.
와, 진짜 어렵다.
3 더하기 3은 뭘까요? <laughs> 3 더하기 3은? 와우.
어. 아닌가?
저쪽 눌러봐. 바람이 들어가야 돼. 뭐 그래요?
핸드폰 엄마 거야.
핸드폰?
아, 엄마.
오, 하나. 올. 야. 오. 오. 이모 서비스 줘요? 원해요?
네.
원해요? 몇 개? 양심껏 이야기해.
그게요.
그게, 아유, 양심적이어서 준다. 자.
뭐야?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주아, 이렇게, 이렇게 던져봐, 이렇게. 튕겨 나와.
자.
주아도 해봐.
요건 튕겨 나왔으니까, 자, 살짝.
주아도 줘보라니까? 오!
오, 더 가능성이 더 있어 보이는데.
짜증나네. 아니, 나 왜 이렇게.
오. 아, 안타깝다. 아, 못 넣었다.
세 개씩 뽑아보세요.
셋이 뽑아.
아, 꽃 이름으로 돼 있네. 튤립 5등, 봉선화 5등, 튤립. 이렇게 써 있어요.
5등이네, 나.
어. 주혁이 나오시고, 주아 뽑으세요. 거기서 뽑을 거야? 동백, 아, 5등.
국화.
국화. 아, 4등이다, 4등.
국화 여기.
튤립 5등. 희주 하세요.
할미꽃? 여기.
아, 5등. 할미꽃 5등.
할고, 날, 틸, 틸.
5등 3개. 엄마의 도전. 튤립 역시 5등. 어, 5등.
어, 어떡해. 아, 어떻게 똑같이. 아이고. 도전. 어?
사드.
아마.
우와, 부럽다.
주아 뽑아.
헐, 사드.
야, 잘 뽑아라. 봐봐. 와우.
Walking.